동쪽을 먼저 갈까요? 아니면 서쪽을 먼저 갈까요? 이곳에 오면 행복한 고민에 빠집니다. 완연한 봄 기운과 여유를 느낄 수 있는 곳이죠. 대전 한밭수목원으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전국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도심 속 인공수목원. 대전 시민이라면 한 번쯤 둘러보셨을 텐데요. 지난 2005년 개원 이후부터 지금까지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명소로 손꼽힙니다. 한밭수목원은 크게 동원과 서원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서원은 주로 나무들이 가득한 숲으로 꾸며져 있고요. 동원은 다양한 테마의 식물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매력은 바로 온 가족이 함께할 수 있는 즐길 거리가 가득하다는 건데요. 우리 동네 소풍 1번지 한밭수목원을 빼놓을 순 없겠죠.
오늘 처음 왔는데 쓰레기도 없고 환경도 좋고 해서 자주 오게 될 것 같습니다.
저 자주 오는 편인데 올 날씨도 좋아가지고 사진 찍을 곳도 많고 여자친구랑 같이 데이트하기도 아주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한밭수목원 열대식물원을 둘러봤는데요. 맹그로브원, 야자원, 열대화목원, 열대우림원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곳에서는 365일 200여 종에 가까운 열대식물과 아열대식물을 만날 수 있습니다. 자연 속을 걷고 또 걷다 보니까 조금 지치시죠? 그럴 땐 열대식물원 바로 옆에 있는 카페에서 여유를 즐겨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우리 지역 사회적 기업이 운영하는 곳입니다. 정말 괜히 힐링 카페가 아닙니다. 수목원을 둘러보고 마시는 차 한 잔. 정말 몸과 마음에 비타민 같은 활력을 불어넣어주네요. 사계절 다른 모습으로 우리에게 즐거움을 선물하는 한밭수목원. 도심 속 자연이 주는 여유를 느낄 수 있는 이곳에서 일상의 스트레스와 피로를 잠시 잊어보시는 건 어떨까요?